예, 오늘 말씀 제목은 성령은 문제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성령은 문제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사도행전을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일 장, 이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있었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고, 또 무슨 사건이 있습니까? 이로 말미암아 교회가 탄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성령께서는 큰 모임에만 임한 것이 아니라 개인들에게도 역사했다는 사실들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미문 옆에 있었던 걷지 못하는 한 거린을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 일어나게 되었고, 또 초대교회의 그 아름다운 그런 사랑의 공동체의 배후에는 바나바 같은 사람들의 헌신이 있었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모습도 우리는 지난 주일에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번 주 큐티 본문이었던 육 장, 칠 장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육 장, 칠 장에서는 특별히 성령이 함께하지만 교회 가운데 있었던 어떤 문제들을 주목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교회라고 해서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 초대교회도 정말 성령 충만한 교회지만 그 교회들 속에 어떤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그렇지만 성령 충만한 교회의 특징은 뭐냐면 그 문제는 있지만, 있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문제를 이겨낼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뭡니까? 성령은 문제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문제를 이겨간다는 것이죠. 자, 오늘 육 장, 칠 장에서 있는 문제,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갈등의 문제입니다. 갈등. 갈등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 초대교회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다고 오늘 사도행전 육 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이 있었고 헬라파 유대인이 있었습니다. 히브리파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땅에 머물러 있다가 오순절 때 예수 믿은 사람들을 히브리파 유대인이라고 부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이런저런 사정으로 해외 살다가 오순절 절기가 돼서 성지 순례차 예루살렘에 왔다가 성령 체험하고 교회에 가입해서 머물러 있던 사람들을 헬라파, 다른 말로는 해외파가 되겠죠. 해외파 그리스도인됩니다. 너무 성령 역사가 강하게 임재하고 있다 보니까 해외에서 잠시 들렸던 사람들이 돌아가지 않고 계속 머물러서 성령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본토 유대인이 있었고 해외파 유대인이 함께 초대교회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그룹, 그룹 간에 갈등이 생겨났어요. 갈등은 뭐냐면은 이제 해외파 사람들이나 혹은 히브리파 사람들이나 이제 교회 내 어려운 문제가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도와줬던 말이죠. 우리가 사도행전 사 장 때 보면은 그래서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을 재산을 헌납해서 도와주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봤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사람들이 불만이 생겼어요. 가만 보니까 우리 헬라파의 가난한 사람들, 과부들이 이런 구제에서 소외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불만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이제 사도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다 같이 시작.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여기 보면 첫 시작하는 말이 우리가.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 먼저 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사도들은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어떤 갈등이 일어날 때 상대방의 문제만 계속 지적하게 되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 문제가 뭔지, 나의 문제점은 뭔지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다는 말이죠. 자, 보통은 성지순례가 있게 되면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명절이 끝나면 다 돌아가요. 근데 이때는 좀 상황이 달라졌다 그랬죠. 왜 그랬습니까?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다 보니까 그것을 맛본 사람들이 이런 어, 놀라운 은혜를 그냥 놓칠 수가 없다 그래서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잣돈이 다 떨어진 거죠. 먹, 이제 먹, 그 여행 경비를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더 오래 지체하다 보니까 그 경비가 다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거를 누가 책임졌습니까? 교회가 책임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먹이고 그들을 또 재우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 숫자가 만만하지 않았어요. 베드로 설교로 말씀을 듣고 회개한 사람이 몇 명, 몇 명이 있다 그랬습니까? 삼천 명, 그 다음 오천 명. 갑자기 수천 명의 사람들이 더해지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먹고 재우는 일이 교회의 큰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즉 그래서 사도들은 그 일에 매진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갈등을 통해서 자기들의 문제를 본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 이 말씀을 제쳐놓고 지금 누구를 먹이고 누구를, 누구를 재우고 하는 이런 문제를 우리가 일삼는데 이건 마땅하지 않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본질이 뭐냐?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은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데 우리가 이걸 제쳐두고 다른 일에 너무 열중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앞에 마땅하지 않다면서 자기들을 반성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령 충만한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의 차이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문제는 성령 충만한 교회도 생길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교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역사하면 성령께서는 우리 교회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교회 본질은 무엇인지, 혹은 교회의 우선순위, priority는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 깨달, 깨우쳐 주시고 그 본질에 집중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께서는 그 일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일을 다 안 해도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전히 사도들은 구제하는 일을 누군가에게 맡겼어요. 포기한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우선순위를 둬야 될 것이 있다. 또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들이 우선순위를 둬야 될 것이 있다. 어디 우선순위를 둬야 돼요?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에 집중하는 것. 또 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우리는 힘쓰리라, 전무하리라, 전력을 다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은 뭘까요? 우리로 하여금 본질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본질인가? 여러분, 교회 생활의 본질은 뭡니까? 여러분 교회 와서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재미있게 교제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교회 생활의 본질, 신앙생활의 본질은 뭘까요? 예배하면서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기 원하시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결단하기를 원하시는지 말씀을 깊이 새기는 겁니다. 그것이 본질이에요. 또한 또 가르치는 사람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까지 신앙생활하고 목회하면서 목회자의 본질이 무엇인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내 삶의 방향을 말씀 묵상하는 일에 집중하기를 해서, 그래서 이게 가지쳐내야 될 것들 많이 가지치고 쓸데없는 일들을 가지쳐내고 되도록이면 말씀 묵상하는 시간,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들에 집중해 왔었어요. 본질에 집중하는 것. 우리가 문제가 생길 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초점은 뭐냐면은 어디가, 무엇이 우리의 우선순위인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때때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헷갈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나는 이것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이 사람은 저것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것이 그래서 성령의 충만이 필요한 겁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고 분별의 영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정말 중요하지 않던 게 중요하게 보여주고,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의 본질이 무엇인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 여겨야 되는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바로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사도들의 그 어떤 제안이 뭐예요? 자, 우리는 본질에 집중해야 되겠다. 그래서 특별히 말씀 가르치는 우리들은 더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집중하고, 대신에 이런 일들을 맡아줄 사람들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세운 게 누굽니까? 소위 말하는 일곱 집사죠. 근데 사실은 성경에는 일곱 집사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곱 명을 세워라. 근데 우리가 그걸 편의상 집사라고 말하는 것이지 사실 성경에는 일곱 집사를 세웠다는 말은 나오진 않습니다. 그 일곱 명을 세웠어요. 근데 여러분 아주 주목해 봐야 될 지점이 있어요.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고 믿음과 성령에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들은 잘 분간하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모두 헬라식 이름입니다. 히브리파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모두 헬라파 사람들을 초대교회를 대표하는 교회 평신도 지도자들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본토 유대인들이 훨씬 많았겠죠. 해외에서 잠깐 방문했던 사람들 그렇게 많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초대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들로 모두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을 세웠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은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이 다 양보했기 때문이에요. 지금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 서운한 게 많고 섭섭한 게 많고 또 불만이 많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먼저 세워준 겁니다. 그 히브리파 사람들이 양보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던 거예요. 바로 문제가 생겼을 때 성령 충만한 교회와 아닌 교회의 차이점이 이겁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자기의 자리에 탐닉합니다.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나, 누가 교회에서 더 중요한 자리에 가게 되나, 누가 더 대우받나, 누가 더 인정받나, 사람들이 거기에 골몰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양보합니다. 이 히브리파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해외에서 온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재산도 헌납하고 자기 많은 것을 내주었던 사람들이에요. 희생과 섬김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다시 한번 자신들을 내어주면서 그 교회 안에 중요한 위치들을 다 양보하는 모습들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성령 충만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령 충만을 통해서 사도들처럼 기적을 행하고 병고침을 행하고 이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육 장 어떤 문제들을 통해서 이 성령 충만은 무엇인가를 또 다른 측면을 보게 됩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에게 본질을 깨우쳐주고 삶의 우선순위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주고, 그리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희생할 수 있도록 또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인격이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 일곱 집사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에 있었던 어떤 문제, 갈등의 문제를 통해서 성령께서는 교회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육 장 하반부를 보게 되면 또 다른 문제를 보게 됩니다. 그 문제는 뭐예요? 핍박이 일어났어요. 더 정확히 말하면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사실은 오순절 사건 직후에 교회는 계속 핍박을 받아왔습니다. 미문 옆에 앉아있던, 앉지 못했던 사람들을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을 일으키자 많은 유대인들이 놀랬죠. 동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바울과, 아니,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건을 빌미로 예수님을 전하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 사이에 또 동요가 일어나니까 유대 당국에서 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그들에게 예수 이름 전하지 말라 위협하고 놓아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계속 예수님을 전했고 또 사도들을 통해서 병 고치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또 오 장을 보게 되면 수많은 기적들이 사도들을 통해서 일어나요. 그래서 다시 유대 당국이 사도들을 체포합니다. 어찌할까 막 토를 벌이다가 결국 사도들을 다 채찍질해서 내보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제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스데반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육 장을 보게 되면 스데반을 지칭할 때마다 나오는 표현들이 있어요. 먼저 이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일곱 집사를 세울 때 기준이 뭐였습니까? 기준이. 어떤 사람이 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 스데반이었죠. 스데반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오 절, 그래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 일곱 집사 명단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거론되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스데반이었어요. 스데반.
또 팔 절 말씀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래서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보는데 얼굴이 뭐와 같아요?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은 참 충만한 사람이에요. 충만한 사람. 여러분, 세상은 다 무엇인가로 충만해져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관심으로 충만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인생 재미로 충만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어떤 쾌락으로 충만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열정으로 충만해 있고, 사람들은 무엇인가로 충만해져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스데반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스데반이 한 일이 뭡니까? 육 절 보게 되면 크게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스데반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기적들이 일어나요. 병고침이 일어나요. 이거 사도가 아닌 집사였는데 불구하고 이 스데반을 통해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떤 논쟁이 일어났는데 스데반이 성령의 지혜로 모든 논쟁에서 승리합니다. 결국은 사람들이 거짓 증인을 동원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고발해요. 고발하면서 두 가지 죄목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사 절 말씀 시작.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이곳을 헐고, 이곳은 어디입니까? 이곳. 이곳을 헐고, 이곳은 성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스데반이 예수를 전하고 있는데 예수는 누구냐? 성전을 허물어야 된다고 주장했던 인물이다. 위험인물이다. 근데 지금 그 위험인물을 지금 이 스데반이 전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율법을 없어져야 된다. 율법은 필요 없는 것이다. 유대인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것 두 가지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뭡니까? 하나는 성전이고 하나는 율법입니다. 이게 유대교 신앙의 핵심이 두 가지예요. 성전 신앙, 율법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이 그런데 예수라는 사람은 지금 이 두 가지를 부정하고 있다. 위험인물이다. 그런데 스데반이 이것을 부정하고 있다 하고 고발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 장면이 사도행전 칠 장이에요. 칠 장. 칠 장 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긴 설교가 바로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여러 사람들 이야기를 쭉 해요. 근데 이 긴 설교의 핵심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은 이제까지 성전 바깥에서 일해 오셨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부르심 받은 건 어디서 부르심 받았습니까? 스데반은 메소포타미아에서 부르심 받았다. 요셉, 요셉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어디였어요? 이스라엘 땅이 아니고 어디였습니까? 애굽 땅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이 모세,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심 받아서 하나님 만났던 산이 어디였습니까? 시내산이에요. 이스라엘 땅이 아니었어요. 애굽 가까이 있는 시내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만들었는데 최초의 성막은 어디에서 만들어졌습니까? 광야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은 모세가 인도하는 이 사람들, 이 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서 만나주셨어요? 광야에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 광야를 가리켜 뭐라고 말하냐면은 교회라고 말합니다. 교회. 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모세가 이끌던 광야에서 모이던 그 무리가 최초 교회다 이거예요. 스데반의 이야기는. 지금 우리가 성령으로 교회가 됐지만 이미 이전에 이 성전 바깥에서 저 광야에서 이스라엘 땅이 아닌 저 광야에서 하나님은 교회를 만들어 오셨고 지금까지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해 오셨다. 하나님은 성전 안에서만 일하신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설교 요점은 뭐냐면은 인간의 손으로 만든 성전이 하나님을 가둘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사십, 오십, 어, 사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전이 하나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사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하나님이 성전 만드실 때 이런 말씀 하셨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 만들 때 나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집에 거하지 않는다. 나는 잠시 너희들에게 내 영광을 거기에 보여주겠지만 내 집은 거기가 아니다. 내가 머물 수 있는 집은 거기가 아니다. 거기에 그냥 내가 임재 보이는 것이지 거기가 내 집이 될 수가 없다. 이미 하나님은 성전이 만들어질 때부터 성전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유대인들은 성전하면 까똑 죽어요. 그런데 스데반이 아주 위험 발언을 하고 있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게 있다. 나는 성전에 그렇게 있는 사람, 있는 그 존재가 아니다.
세 번째 요점 뭐냐면 너희는 성령을 거스리고 있다. 이제껏 하나님이 일해 오실 때, 선지자를 통해 오실 때 수많은 너희 조상들이 성, 성령의 역사를 거슬려 지금도 지금 성전 바깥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어, 여기 이 예수 믿는 사람들 통해 임하고 있고 여기 역사하고 있는데 너희는 그 성령의 역사를 지금 거부하고 있다. 결국 너희들은 그래서 하나님을 거스리고 예수를 죽이지 않았냐. 그래서 너희는 살인자다. 하나님 성령을 거스리는 살인자다. 이것이 스데반 설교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너희는 성령을 거스리는 살인자다. 예수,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런 예수님을 너희는 거절했고 하나님 보내신 성령 너희는 거절하고 있다. 마지막 메시지가 너희는 너희가 예수를 죽였도다. 너희는 예수를 죽인 살인자다. 지금 생각하면 무시무시한 설교를 지금 스데반이 한 거예요. 그렇죠? 너희들은 살인자들이다. 이 설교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예? 스데반 설교의 결과는 어땠어요? 사람들이 돌로 쳐 죽였습니다. 돌로 쳐 죽였어요. 그래서 이 돌로 쳐 죽임당할 때 마지막 스데반의 모습이 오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여러분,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 스데반이 마지막 죽는 장면. 저는 죽을 때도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고 믿어요. 그렇죠? 스데반은 죽을 때 성령 충만했어요. 여러분, 우리 죽을 때에도 하나님의 성령 충만하게 죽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근데 하늘 우러러 보니까 하나님이 뭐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지금 사람들이 돌, 돌에, 돌, 돌을 맞고 있지만 하나님은 스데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를 보여주셨는데 성경에서 아주 특이한 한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뭐예요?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항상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 있어요. 앉아 계신 분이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이 장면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벌떡 일어나서 스데반을 맞이하셨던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고난당하고 있는, 그 돌에 맞고 있는 스데반을 그냥 앉아서 기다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벌떡 일어나서 스데반을 맞아주셨던 것입니다. 제가 사실은 저는 이제 예수, 고등학교 시절에 예수님의 마음속에 영접했어요. 그리고 그때 큐티를 배워서 고등학교 시절부터 지금까지 매일 아침 저는 아침에 큐티를 해요. 어느 날 아침에 고등학교 시절에 이 구절을 제가 묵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멋있어요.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정말 주님께 충성을 다했을 때 주님께서 그 스데반을 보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는 이 장면을 보고, 아, 내가 나중에 혹시 영어로 이름을 지을 일이 있으면 스테반이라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 영어 이름이 스티븐입니다. 스티븐. 그때 고등학교 시절에 영감받은 이름이었어요. 저는 스데반처럼 그렇게 충성을 다했으면 좋겠다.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충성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 근데 스데반이 그렇게 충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어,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 개신교 신앙을 대표하는 신학자 한 사람 뽑으라, 뽑으라면 저는 성 어거스틴을 꼽을 거예요. 성 어거스틴. 이 사람은 기독교 신앙, 특별히 개신교 신앙을 대표하는, 뭐 가톨릭과 개신교를 통틀어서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톨릭 신앙을 대표하는 한 사람 뽑으라면 성 아퀴나스라는 사람, 성 아퀴나스. 이 사람은 천이백육십육 년도에 태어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쓴 신학대전은 지금껏 가톨릭 신학의 하나의 textbook처럼, 교과서처럼 쓰여 인정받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가톨릭 신앙의 어떤 주춧돌을 놓았다라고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이 신학대전을 쓰다가 절필을 선언해요. 더 이상 나는 쓰지 않겠다라고 절필을 선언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어느 날 이 사람이 신학대전을 쓰다가 아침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해요. 하나님의 강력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그 영광을 바라보니까 자기가 쓰고 있는 아주 지금껏 그 가톨릭 신학자들이 가장 심오한 책이라고 인정하는 이 신학대전. 근데 이 아퀴나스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보니까 이거는 그냥 그 지푸라기 같다. 내 친구 레지날드라는 사람이 이 귀한 책을 계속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했지만 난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을 본 이상 더 이상 책을 쓰고 싶지 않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내가 썼던 글자 글자가 그냥 지푸라기에 불과하다. 더 이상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학대전은 미완성의 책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은 모든 게 지푸라기처럼 여겨집니다. 이 땅의 영광들도 지푸라기처럼 여겨지고, 또 우리가 받는 고난도 지푸라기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도 능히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똑같은 고, 고백을 했습니다. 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내가 보니 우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다. 비교할 수 없다. 라고 하면서 당당히 고난에 임했습니다. 성령께서는 고난을 피해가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고난을 감당하게 하시고 때로는 순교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 고난 가운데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 모두는 성령 체험하고 나면 고난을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고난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을 통하여 우리 고난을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